마태복음 1장 23절에서 25절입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에서 25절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일을 하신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오직 예수 이렇게 얘기하는데 초대교회와 또 중세교회에서는 그리고 종교개혁자들은 오직 그리스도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참 왕이시며 참 왕이 되시며 참 선지자가 되시며 또 참 제사장이 되시는 그 세 가지를 하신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는 그 사단의 권세, 또 하나님 만나는 길, 그 죄와 저주의 문제를 해결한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비로소 하나님의 자녀된 축복을 누리는 것이죠. 여러분이 이번 한 주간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어저께 우리 오후 예배를 드리면서 목사님께서 갈등을 이기는 것도, 문제를 넘어서는 것도, 환경을 넘어서는 것도, 사람을 넘어서는 것도 능력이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여러분이 모든 갈등, 모든 사람을 넘어서는 것도 정말 능력 중에 능력인 것입니다. 우리 계속 하나님 우리에게 능력을 주십시오. 우리에게 힘을 주십시오. 라고 하잖아요. 기도하잖아요. 저는 뭔가 특별한 어떤 정말 능력이 있는 것이 정말 능력인 줄 알았는데 그것도 능력이지만 갈등을 내가 탁 넘어선다. 사람을 만나도 흔들리지 않는다. 침대만 흔들리지 않는 게 아니라 사람도 흔들리지 않을 때에 그것도 능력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제는 그렇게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이제는 주변이 보이게 되는 것이죠. 주변. 나만 보이는 게 아니라 힘들고 어려울 때는 나만 보이잖아요. 나만. 힘든 나가 보이거든요. 그런데 내가 힘을 얻고 내가 능력을 얻으면 비로소 그때부터는 주변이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더라고요. 저의 예를 들자면 제가 힘드니까, 제가 아프니까 나만 보이더라고요. 아이들도 안 보여요. 주변도 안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내가 힘을 얻고 내가 은혜를 받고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딱 서니까 그제서야 주변 한 사람 한 사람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는 그 능력이 뭐냐? 사람도 환경도 문제도 다 넘어서는 그것도 능력이라 했잖아요. 능력을 얻는 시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제서야 비로소 사람들이 이렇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예전까지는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짓밟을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이 열받게 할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이 어떻게 하면 저 골탕 먹여줄까? 이렇게 했던 우리가 이제는 살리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이러한 힘, 이러한 능력이 여러분 안에서 일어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아침에 무릎을 꿇고 정말 기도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은 예수님도 동일하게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확 오르락 내리락 했다. 여러분, 그걸 동일하게 어떤 걸 보고 얘기하셨냐? 야곱 얘기를 보고 예수님 따라하신 거거든요. 야곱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시간에 주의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했다. 머리 그 돌베개 하는 사이로 왔다 갔다 했다 했잖아요. 여러분, 동일한 것이죠. 여러분에게 있어서 여러분이 기도하는 그 시간 또한 누워서 기도하든 앉아서 기도하든 기도하는 그 시간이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는 시간뿐만 아니라 그죠? 여러분 사이로 사닥다리가 쫙 있어서 주의 천사들이 움직여지는 그러한 시간이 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는 중요한 사건 사건마다, 문제가 일어날 때마다 또 주의 사역자들이, 주의 백성들이, 긍휼을 입은 자들이 어떤 축복을 누리냐? 여러분, 주의 천사들이 항상 움직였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천사들이 약하고 약해 보이잖아요. 그런데 히브리서 1장 14절에 보니까 불같은 또 바람과 같은 능력 있는 사역자, 능력 있는 천사들이라고 되어 있어요. 시편 103편 20절 22절에는 주의 말씀과 주의 그 뜻을 이루는 너의 천사들이여, 너희의 천군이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는 이 아침 시간에 하나님은 하늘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사역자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 시간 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그곳에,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는 현장에 뭐라고 했습니까? 천국 열쇠를 준다. 그죠? 우리 베드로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동일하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긍휼을 입은 자들에게 천국 열쇠를 주겠다. 반석되게 하겠다. 그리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게 하겠다라고 하나님은 선언하시잖아요. 우리는 그것을 그냥 믿으면 되는 것이죠. 믿고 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가지고 믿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뭐라 하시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오늘 결론적으로 여러분 능력이 뭡니까? 내가 갈등을 넘어서는 것도 능력이다. 그 능력을 얻는 자들이 할 수 있는 게 뭐냐? 사람을 살리는 것이다. 살리는 것을 합니다. 살리는 것. 여러분, 그것이 복음 운동의 시작인 것이잖아요. 내 개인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다른 사람이 보여져서 살린다는 거예요. 그 살리는 사람들이 이 아침에 할 수 있는 게 뭐냐? 기도인데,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주의 천사들을 보내시고 하늘문을 여신다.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에게 천국 열쇠를 줬다니까요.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곳에 하나님은 천국 열쇠를 주실 뿐만 아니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반석이 되게 하시는 그 은혜를 베드로만 제자들에게만 주셨던 사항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긍휼을 입은 자들에게 주시는 축복이 여러분 오늘 이날, 오늘 여러분의 현장에 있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 긍휼을 입은 자들이 할 수 있는 게 뭐냐? 사람을 살린다. 그때부터 사람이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럼 왜 이전까지는 안 보여졌습니까? 그 전까지는 그걸 내가 못 누렸다니까요. 그리스도를 내가 누리지 못했대요. 여러분, 그리스도를 누리는 이 아침, 그리스도를 누리는 이 아침 시간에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가시고 회복해가시고 능력을 주시고 역사해 가시는 은혜가 여러분 이 아침에 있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긍휼을 입은 자 아니겠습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긍휼을 입은 자다. 제가 어저께 주일날 설교했던 그 말씀의 가장 핵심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누리십시오 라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이번 한 주간 그리스도를 누리십시오. 그리스도를 선포하십시오. 그리스도와 함께 가십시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또한 오늘 하루 하나님의 백성, 긍휼을 입은 자의 그 축복을 누리는 오늘 하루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긍휼을 입은 자로 부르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기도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모든 음부의 권세가 예수 이름 앞에 완전히 무너지는 결박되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 하늘문을 닫고 여는 은혜가 하나님 이 현장에 있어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성도들이 있는 현장에 주의 천사들을 보내시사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뜻이 이루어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불같은 바람과 같은 능력 있는 주의 천사들이 움직여져서 활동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오늘도 하늘문을 여시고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능력을 주시는, 힘을 주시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실 줄을 믿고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